안녕하십니까, 경진이레입니다. 파워웍스 40V 고지톱의 조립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구성을 보시겠습니다. 작업의 편리함을 위해 어깨끈이 있습니다. 배터리를 꽂는 고지톱 핸들이 있습니다. 고지톱 핸들과 고지톱 헤드를 연결해주는 연장봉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지톱 헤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 파워웍스 40V 고지톱의 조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40V 고지톱은 우선 날이 조립되어 있는 상단부와 배터리를 끼우는 하단부 두 개만 끼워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대를 끼워서 더 높이, 더 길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날이 조립되어 있는 상단부와 배터리를 끼우는 하단부를 조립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프를 자세히 보시면은 굵은 부분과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굵은 부분과 가는 부분을 방향을 맞추셔서 가운데 부분을 결합시켜 주셔서 밀어줍니다. 그리고 조임 레바를 단단히 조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끼워줍니다. 배터리를 끼운 다음 엄지손가락으로 락 레바를 뒤로 잡으신 다음 밑에 레바를 잡으시면 날이 작동이 됩니다. 다음은 중간대와 멜빵을 연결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의 굵은 쪽과 가는 쪽을 구분하셔서 연결하시고 단단히 고정시켜 주십시오. 그 다음 굵은 부분과 가는 부분을 구분하셔서 끼우신 다음 단단히 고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멜빵을 걸어줍니다. 멜빵의 분홍색 부분을 중간대에 삼각핀에 걸어주시고 고정시켜 주십니다. 멜빵을 걸으신 다음 배터리를 끼워주시고 어깨에 멜빵을 매신 다음 자리를 잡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고지톱의 날 교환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손으로 너브를 왼쪽으로 돌려서 클러치 카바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가이드바와 체인을 동시에 분리시켜줍니다. 쓰시던 체인은 버리시고 새 체인으로 교환을 하게 됩니다. 먼저 일자 드라이버로 장력 조절 볼트를 왼쪽으로 돌리셔서 장력 조절 핀이 기아 쪽으로 조금 가깝게 갈 수 있게 조정해 주십시오. 장력 조절 볼트를 조정하는 이유는 기존에 썼던 날은 늘어나서 가이드바 조절 핀이 바깥쪽으로 가서 새 날을 끼울 때는 간격이 멀기 때문에 조정해 주는 겁니다. 어느 정도 장력 조절 핀이 기아 쪽으로 간 다음에는 가이드바를 바볼트에 거신 다음 기아 쪽으로 붙여 주십시오.
이 상태에서 새 체인 날을 끼우시는데요. 새 체인 날의 날카로운 부분이 기계 바깥쪽으로 가게끔 체인을 걸어줍니다. 먼저 가이드바의 윗부분에 체인이 걸리게 하신 다음 끝에도 체인이 걸리게끔 넣어 주십시오. 그리고 가이드바의 구멍과 아까 조정해줬던 장력 조절 핀이 서로 맞게끔 가이드바를 기계 바깥쪽으로 당겨서 핀을 맞춰 주십시오. 핀이 맞은 상태에서 일자 드라이버로 장력 조절 볼트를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밑으로 쳐졌던 체인이 팽팽해집니다. 어느 정도 팽팽하게 하신 다음 클러치 카바를 덮어줍니다. 클러치 카바 너브를 적당히 조이신 다음 마지막으로 장력을 조정해 줍니다. 사용하시면서 체인이 늘어날 경우에는 다시 클러치 카바 너브를 완전히 풀르지 마시고 살짝만 한두 바퀴만 풀으신 다음 일자 드라이버로 장력 조절 볼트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체인이 팽팽하게 조정한 다음 카바를 단단히 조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파워웍스 40V 고지톱의 사용 방법과 조립 및 날 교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